안녕하세요. 공시생의 합격메이트, 공무원 수험 전문가 난공이입니다. 필기시험에 합격하셨더라도 아직 끝난 것은 아닙니다. 체력시험, 신체검사, 종합적성검사, 면접까지 남은 과정을 꼼꼼히 준비하셔야 최종 합격이라는 목표에 다가설 수 있습니다. 먼저 전체 일정을 간단히 살펴볼까요? 사월 말부터 오월 중순까지는 체력시험, 유월 초에는 신체검사와 종합적성검사, 그리고 유월 중순에는 면접시험이 진행됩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칠월 말에 이루어집니다. 소방공무원 시험에서 체력과 면접은 각각 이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먼저 체력시험 평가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체력시험은 악력, 배근력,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제자리 멀리 뛰기, 윗몸 일으키기, 왕복 오래 달리기 총 여섯 개 종목, 각 십 점 만점으로 진행되며 육십 점 만점 중 삼십 점 미만이면 탈락하게 됩니다. 체력시험은 단기간에 점수를 향상시키기 어렵기에 틈틈이 체력훈련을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체력시험이 순환식 평가 방식으로 개편됩니다. 중량조끼 착용 후 계단 오르기, 중량물 운반, 인명구조 등 실제 현장을 반영한 종목으로 바뀔 예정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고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체력시험을 통과하면 지정 의료기관에서 신체검사를 받고 소방공무원 채용 신체검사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체격과 시력, 색각, 청력, 혈압, 운동신경 등 소방 업무 수행에 필요한 항목들이 검사 대상입니다. 이와 함께 진행되는 종합적성검사는 인성검사와 적성검사, 사전조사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성검사는 조직 적합도와 직무 몰입에 필요한 가치, 동기, 태도 등을 사십 분간 검사하고, 적성검사는 업무 수행에 필요한 사고능력과 학습능력 등을 팔십 분간 검사합니다. 검사 직후에는 면접 참고자료로 활용되는 사전조사서도 작성하게 됩니다. 면접은 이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되며 세 단계로 구성됩니다. 먼저 발표 준비 시간 십 분, 이어지는 삼 분 발표와 칠 분 질의응답으로 진행되는 발표 면접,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오 분간의 인성면접이 진행됩니다. 발표 면접에서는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 방안처럼 소방 관련 주제가 주어지며, 인성면접에서는 공직관, 협업 능력, 침착성 및 책임감 등을 평가합니다. 합격자는 시험위원들의 점수를 합산하여 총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득점한 사람으로 하되, 시험위원의 과반수가 어느 하나의 평정요소에 대하여 사십 퍼센트 미만의 점수를 평정한 경우 불합격됩니다. 그렇다면 체력과 면접 비중이 높아진 지금 필기 점수가 낮아도 최종 합격이 가능할까요? 정답은 가능합니다. 필기에서 다소 아쉬운 성적을 받았더라도 체력과 면접에서 고득점을 기록한다면 최종 점수에서 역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공채 필기시험에서 B수험생은 필기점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고 A 수험생은 체력과 면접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이를 각 항목별 환산 점수로 계산하면 A 수험생의 총점이 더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필기시험은 여전히 중요한 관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합격을 결정짓는 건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준비와 실천입니다. 지금까지 소방공무원 체력시험과 면접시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매년 달라지는 경쟁률과 합격선 속에서도 결국 합격을 결정짓는 것은 자신의 실력입니다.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실력을 성장시킬 것입니다. 끊임없는 준비와 꾸준한 실천으로 반드시 소방공무원 합격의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방공무원 합격을 응원합니다.